오늘은 한번 먹방을 한번 찍어보려고 그래요. 예, 조금 먹는 소리랑 혐오스러울 수도 있어요. 예, 저 젓가락질도 못해요, 잘. 예.
시간을 비추는 시계바늘처럼 앞질러가고 싶어 하지.
구독, 좋아요.
안녕하세요. 굿모닝입니다. 오늘 삼월 오일, 예, 일요일입니다. 예, 저는 지금 어제 오후에 나와서 어제 오하이오 시드니에서 자고 아침에 출발해서 지금 현재 달리는 데는 켄터키 렉싱턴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직 목적지까지, 예, 한 일곱 시간 넘게 가야 돼요. 예, 조지아까지 내려가기 때문에 쭉 가야 됩니다. 이제 켄터키 끝나면은 테네시주 들어갔다가 테네시에서 조지아주로 들어갑니다. 날씨가 화창하네요. 너무 맑아요. 예. 어제 라방에서 잠깐 얘기 드렸지만 어제 자러 들어갔더니 어, 제시가 <laughs> 친구 제시가 먼저 와서 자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잠깐 저녁에 만나고 오래간만에 제시 뭐 한국 갔다 와서 잠깐 봤었죠. 예, 한국 갔다 잠깐 보고 또 잠깐 봤습니다. 예. 예, 만나고 싶어도, 예, 이렇게 트럭 스탑에 만나도 각자 출발하는 시간이 달라서, 예, 얼굴만 잠깐 보고 그게 답니다. 예. 아, 이제 봄이 빨리 왔으면 좋겠는데 월요일 날 또 제가 사는 곳에는 눈 소식이 있는데, 어, 아마 이제 요 한 삼월 중순 되면은 세차를 한번 해야 될 거예요. 이제 겨울에 찌들었던 거 한번 싹 닦아내고, 어, 오늘 했으면 했는데 좀 더 있다 하기로 했습니다. 더 있다가. 예. 캐나다에서 미국을 다니면은 이렇게 뭐 비용 처리라고 그러면 tax가 붙어요. Tax가. 근데 캐나다에서 드라이버들이 이제 제가 캐나다에 사니까요. Tax 세금이 붙는 거는 예, 자영업자니까 돌려받을 수가 있어요. 캐나다에서 세금 붙은 거는. 근데 미국에서 세금이 붙는 건 돌려받지를 못해요. 근데도 이제 미국이 기름값이 워낙 싸다 보니까 세금이 붙는데도 불구하고 세금을 돌려받지 못하지만 캐나다에서 세금을 돌려받는 기름값보다는 미국이 싸니까 미국에서 기름을 넣는 경우가 많죠. 넣어야 되고 또 거리에 따라서. 그래서 이제 미국에서 기름을 대부분 많이 넣죠. 이제 환율에 따라서 이제 금액이 변동이 좀 있는데 일 년에 한두 번 정도는 캐나다하고 값이 똑같을 때가 있고 대부분이 미국이 쌉니다. 예. 다른 물건값도 마찬가지예요. 다른 거 이렇게 소비하면은 tax를 돌려받지 못해요.
그래서 그냥 울며 겨자 먹기 샀는데 세차 얘기가 나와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몇몇 주들은 세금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주에서는 기름 넣는 건 좀 조심하고 대부분 세차는 합니다. 예. 뭐 미국 사시는 분들이야 상관없어요. 어차피 자기 나라니까 tax를 어디서든지 돌려받으니까 상관없는데, 저희 Canadian들 입장에서는 미국에 와가지고 뭘 했을 때 tax 돌려받을 일이 없기 때문에 올곧이 그 돈을 다 내야 돼요. 그러니까 세차장이 그렇습니다. 예. 미국의 몇몇 주들은 세차를 해도 tax가 붙질 않아요. 그래서 뭐 손해보는 건 없어요. 그런 주들이 어떤 주냐면은 일단 오레곤 주가 있고요. 그 다음에 켄터키 주, 그 다음에 또 어디 주가 있을래나? 아, 네바다 주도 없네요. 네바다 주도 세차에 대한 세금이 붙지 않네요. 그리고 또 어느 주가 있을래나? 버지니아 주든가? 그럴 거예요. 예. 일단 세차에 대해서 세금이 안 붙는 주에서는 어 그냥 거기 올려져 있는 가격이 다 똑같으니까 브런치들은 그 가격대로만 페이하면 됩니다. 어, 뭐 또 그럴 거예요. 그 몇 푼 된다고. 아니요. 그것도 모아 모아. 예. 그런 거 모아서 가끔 입맛 없을 때 햄버거 사 먹고 하는 거예요. 예. 억지로 사 먹지는 않아요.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아끼는 거예요. 아끼는 거. 돌려받을 수 있는 걸 못 돌려받으니까 그렇게 한 번씩 세차를 하면은 세금도 한 이, 삼 불씩 붙으니, 이, 삼천 원씩 붙으니까 그것도 나중에 합치면은 커집니다. 담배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주마다 싸게 파는 주들이 있어요. 그런 데서 좀 담배도 좀 사고 듀티프리에서 못 사게 되면은 그런 데 삽니다. 그러니까 뭐 그거에 대해서 그렇게 너무 아 뭐 이런 거 하는 거 아니야. 다들 그렇게 생활해요. 왜냐면 트럭이 벌고 지출하고 뻔하거든요. 세이브할 수 있는 경비를 아끼는 방법은 좀 더 저렴한 쇼핑, 예, 그거밖에 없어요. 똑같은 물건을 저렴하게 사용하거나 똑같은 서비스를 저렴하게 이용하면은 그게 이득인 거죠. 네, 세차장도 그렇게 시간대별로 막 밀릴 때가 있고 안 밀릴 때가 있고. 아, 아까 하나 빼먹었네요. 오클라호마주도 세금이 없습니다. 예. 나중에 궁금하신 분들은, 예, 제 댓글로 물어보세요. 제가 어디 어디 주는 세금 없다고 다시 한번 정리해 놓겠습니다. 어, 세차도 한번 해야 되는데 오늘은 창문만 닦고 내려갑니다. 예. 그래서 다음 주나 다다음 주에 세차 한번 하겠네요. 예, 겨울은 이제 완전히 끝나가는 것 같아요. 아유, 풀들이 그냥 푸르푸르 돋았네요. 여기는.
예, 오늘은 이제 이 회사 옮기고 더 밑으로 내려갑니다. 오늘은 테네시까지는 안, 테네시는 저쪽으로 내려갔었는데 어디야? 육십오 번, 칠십일 번으로 해서 더 서쪽에서 내려가는 하이웨이로 내려가는데 칠십오 번은 뭐 다 다녀본 길인데 이 회사 와서는 이번에 처음으로 더 밑으로 내려가네요. 짐이 가벼워서 뭐 앞으로 지금 켄터키 산맥은 다 넘어왔고요. 이제 앞쪽으로 가면은 내리막길하고 오르막이 좀 이어지고 테네시 가서도 좀 잠깐 있을 거예요. 근데 날씨도 따뜻하고 바람 방향도 좋아서 오늘 아주 필이 너무 좋습니다. 짐도 가벼워서. 어. 나 기분 좋아요. 이렇게 달리면. 오늘 또 지금 일요일날 여기 지금 열한 시 삼십 분인데 아마 아직 오후가 안 돼서 길은 별로 정체도 없고요. 오후가 되면 이런 시내 구간 갈 때 차들이 많아요. 쇼핑 나오고 뭐 교회 갔다 오고 그런 사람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 아, 오늘은 좀 바람도 없고 좋네요. 음. 날씨 따뜻하고 이제 저는 가다가 점심도 먹어야 되고 점심 먹으면서 아마 반바지를 갈아입을 것 같아요. 이제 더워져서. 예. 점점 뜨거워지면은 옷도 갈아입어야 돼요. 어제도 뭐 속옷바람으로 잤지만은 조금 쌀쌀했어요. 새벽에. 아침에 일어나서 샤워장 가서 샤워하고 그러니까 또 깔끔해지잖아요. 네. 오늘은 샤워를 못 할 것 같네요. 오늘은 그 동네 가서 자야 되는데 뭐 옆에 트럭 스탑 나와서 자겠지만은 예. 샤워장이 없어요. 거기는. 예. 뭐 시내에 없는 데가 많아요. 예. 메이저가 들어와 있지 않는 이상은. 또 거기서 자고 내일 아침에 이제 바로 바꿔서 올라가니까 장거리보다는 가까우니까 후딱 가죠. 그냥 후딱 지겹지는 않아요. 이렇게 가면은 장거리보다는 좀 나을 수는 있는데 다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때는 장거리가 맞고 답이, 어느 때는 단거리가 맞고. 아우, 뭐예요? 희끗희끗 벚꽃이 피나요 벌써? 어, 옆에 벚꽃이 피기 시작하네요. 어, 봄이 오네요. 예, 남쪽으로 내려오니까 아우, 벚꽃이 많이 폈어요. 예, 보이죠? 예, 벚꽃들이 희끗희끗하게 양옆으로 벚꽃들이 <laughs> 많이 폈네요. 예. 어, 우측에도 지금 벚꽃이 있고 왼쪽에도 벚꽃이 있고. 어우, 조금 벚꽃 밭인가요? 예. 그런 길을 또 달리고 있어요. 봄이 왔네요. 봄이 왔어 이제. 예. 옛날에는 신경도 안 쓰고 다녔는데. <laughs> 예.
어우, 벚꽃이 그냥, 벚꽃이 맞겠죠? 하얀색인 거 보니까 벚꽃이네요. 예. 벚꽃이 아닌가? 뭐 비슷한 종류의 걸로 아니면, 예. 벚꽃 같은데, 예. 이제 좀 더 있으면 개나리도 피겠네요. 진달래, 개나리, 이제 조금씩 그런 것도 생기기 시작하면은 완연한 봄이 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전에도 얘기했듯이 이 길 옆에, 에, 사슴들이 풀 뜯어먹기 시작해요. <laughs> 어, 조심해야 돼요. 얘네들이 그럴 때는 아우, 예민해져 있어서 조심해야 됩니다. 어, 나무들이 이게 오래된 나무들이 옆으로 넘어와서 위험하네요. 예. 음, 이렇게 다녀보지만은 정말 사람 사는 곳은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예. 우리가 옛날에 뭐 원시사회 뭐 이런 거 보면은 물가에 사람들이 정착하기 시작하고 막 그런 옛날 고대사 이런 거 보면은 그런 거 있잖아요. 예. 제가 얼마 전에 한국 갔을 때 민속박물관 가서 아직 영상은 안 올라갔는데 편집이 좀 필요해서 어, 미니어처로 이쁘게 옛날부터 해놓은 게 있어요. 그거 좀 정리해서 올려드려야 되는데, 예. 조금 시간이 텀이 좀 필요하네요. 음, 이제 꽃이 피는 걸 보니까 겨울은 간 것 같아요. 너무 기분 좋습니다. 올겨울도 어, 무사히 또 이렇게 아무 일 없이 뺀질거리면서 보냈습니다. 좋잖아요. 예. 겨울만 보내고 나면은 또 열심히 달리는 계절이에요. 예, 지금부터 이제 페이스 조절하면서 하루하루, 예, 또 열심히 하루하루를 살아내야죠. 예, 이렇게 겨울이 지나면은 이제 차 또 한 번씩 본네트 열어서 싹 한번 또 점검도 해줘야 되고요. 예, 아마 이번 출입에 봐서 타이어 앞도, 예, 러버스 트럭 스탑에서 자고 일어나서 타이어 앞도 한번 확인 또 해야 되고요. 어, 할 일은 뻔하죠. 이제 전체적으로 차 어디 손볼 데가 있었나 겨울내 보고, 필요한 게 있으면은 부속사다 갈고, 문제 없으면은 점검만 하고 끝나는 거죠. 이제 열심히 돈 벌 준비를 해야 돼요. 미리 준비 안 해놓으면은 막 일 많아지는데 차 고장 나서 일 못하는 경우도 생겨요. 갑자기 엔진 불 들어오고 막 그러니까 이제 지금쯤 준비를 살살 할 때가 됐습니다. 네, 왜냐면 이제 일교차가 커지기 때문에 이제 좀씩 뜨거워지고 막 그러면은 더 이제 저기 할 거예요. 뭐라 그러죠?
그 선선하고 갑자기 뜨거워지면 일하기 싫어져요. 나가서 더울 때 땀 흘리면서. 근데 요즘은 뭐 옛날에 비해서 많이 게을러진 것도 없잖아 있어요. 예. 전에는 뭐 문제가 없어서 차만 쓰면 안에 들여다보느라고, 예, 지금은 그렇게까지 시간 투자를 안 하는데 그래도 철칙은 있어요. 좀 기분이 이상하면 꼭 들여다봅니다. 되게 중요하니까요. 그리고 또 이제 조심해야 될 게, 저 길가에 지금도 저기 한 친구 문 열고 나오는데 이 길가에 서 있는 차들이 점점 많아집니다. 조심해야 돼요. 한눈 팔았다가는 큰일 납니다. 아무튼 이제 켄터키주에서, 예, 또 이틀째 영상 올립니다. 아, 굿모닝입니다. 저는 지금, 예, 켄터키주 한 삼 마일 가서, 예, 점심을 먹으려고 차를 세우려고 합니다. 지금 여기 열두 시 사십삼 분인데요. 아침에 여덟 시에 출발했거든요. 여덟 시 반쯤 출발할 때 미숫가루만 두 개 타 먹고 출발했는데 이제 점심 먹고 삼십 분 브레이크하고 나머지 목적지까지 갈 생각이고요. 예, 지금 밥을 먹어야 돼. <laughs> 밥을 먹어야, 예, 이따가, 예, 배 안 고파요. 예, 밥 먹고 내려가기 전에 밥을 좀 먹고 가려고 합니다. 예, 오늘은 특별히, 예, 뭐 먹고 다니는지 한번 보여줄까 지금 고민하고 있어요. 어, 만약에 이 방송에 이어서, 어, 나가면은, 어, 음식 싸갖고 다니는 거 보여드릴 수도 있겠네요. 아, 먹방 해야 되나? 어, 최초의 먹방을 한번 해? <laughs> 뭐 특별한 거 싸우지도 않았는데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뭐 상도 작고, 예, 조그맣게 놓고, 예, 먹습니다. 아, 뭐 배고픔만 달래는 거죠. 예. 어, 이게 캘리포니아 다니고 그럴 때는 밥도 해 먹고 그랬는데 뭐 그럴 필요 없어요. 조금씩 싸갖고 나와서 먹으니까. 예. 음식은 주로 이제 유리로 된 글라스락에 담아갖고 옵니다. 예. 플라스틱을 쓰게 되면 전자레인지에다가 데피고 할 때, 예, 문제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한번 먹방을 한번 찍어보려고 그래요. 예. 조금 먹는 소리랑 혐오스러울 수도 있어요. 예. 저 젓가락질도 못해요, 잘. 예. 예. 요청이 쇄도해서, 예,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오늘 뭘 먹을지 모르겠어요. 예, 냉장고를 뒤져봐야죠. 뭐가 있나 보고. 예. 오늘도 이렇게 또 반절, 반절까지는 아직 더 남았는데, 예, 쉬면서 밥 한 끼 먹고 또 커피 하나 뽑아서 내려가려고 합니다. 예. 예, 러버스 들어가서 차 세우고 밥 먹고 그러고 가려고 합니다.
아, 뭘 먹을까 고민하다가, 예, 냉장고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냉장고에, 예, 음, 된장찌개네요. 얘는 요거 먹으면 시금치국에다가, 예, 시금치국에다가, 어, 이렇게 밥들 이런 거 다 싸갖고 와요. 얘는 뭐야? 어, 얘는 갈비네요. 갈비. 예, 갈비찜도 있는데, 음, 이렇게 처음에는 바쁘니까 이렇게 도시락을 싸갖고 옵니다. 도시락, 예, 데펴가지고 같이 먹겠습니다. 그리고 무말랭이, 예, 무말랭이하고 먹을까 생각 중입니다. 음, 김치, 김치도 있고요. 일단은 좀 데펴야 될 것 같아요. 음. 예. 새우랑, 새우랑 덴뿌라 이렇게 밥 요거 데피고 국이랑 해서 먹을 겁니다. 어, 밥 넣고, 밥 넣고, 이거는 이렇게 덮으면은 위에 성에 끼는 게 방지가 되고 더 빨리 데펴져요. 이렇게 하고 차에 보면은 요 아이들을 좀 높여야 돼요. 아이들 높여놓고 이거는 한 삼 분 삼십 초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밥은 다 데펴진 것 같아요. 밥은 다 데펴졌고, 밥은 다 데펴졌고, 이제 시금치국, 예, 요거 데펴서 하기 전에 어, 끓으면 넘칠 수가 있으니까 냅킨 하나 깔고 넣고 통 닫고 요거는 한 이 분 정도만 돌리면 됩니다. 예, 준비가 다 끝났어요. 예, 감사한 마음으로 예, 먹으려고 합니다, 이제. 예.